음.
그런 것도 바람이 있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또 외부에서 이제 더 유입되는 인구도 좀 있을 거고,
많이, 예,
네네.
제발 코로나가 좀 끝나서 <laughs> 우리 저기 어린 친구들도 이제 좀 봤으면,
네.
예,
네네.
작년에는 어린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뭐 트럭 소년단도 있었고,
맞아요. 예, 예, 예.
네네.
근데 지금은 이제 그렇지도 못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게 올해는 있었어요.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좀 이 지긋지긋하는 것 좀 끝나고
맞습니다. 네.
음,
좀 이제 그 친구들도 좀 오고 어린 친구들도 좀 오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좀 업돼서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개인적인 바람이고요.
네.
그다음에 올해 또 이 서킷 공사하시느라고 계속 고생하시는데, 네, 내년에도 힘내서 화이팅 하시기 바라고.
아유. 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열심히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
네. 아, 오늘 종합 우승에서 기, 기분이 매우 좋으신, 일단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레이스 우승도 기분이 좋으시지만 뭔가 스스로 내가 이 레이스 열두 번 무조건 참가해야지라는 어떤 목표가 그런 어떤 달성이 되셔서 더 기분이 좋으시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. 그래서 기념 삼아 이제 이렇게 영상을 좀 남기려고 인터뷰를 모셨고요. 이렇게 또 긴 시간 인터뷰 응해 주셔서 세 선수 분께 다시 한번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아, 오늘의 또 축하 인터뷰, 입상, 최종 입상 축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에도 즐거운 마음으로 같이 레이스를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인터뷰 마치면서 내년에 또 멋진 레이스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